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요즘 치솟는 방값 때문에 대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의 고민이 많은데요. 이 때문에 일부 자치단체는 서울에 진학하는 대학생을 위한 공공기숙사 건립을 추진 중인데 지방에도 함께 건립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오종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학교 2학년 손지아 씨, 1학년 때는 기숙사에서 생활했지만 올해부터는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는데 생활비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36만 원인 방값에다가 가스비와 식비까지 합치면 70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학교도 돈 내고 몇백씩 내고 오는데 방값도 달달이 맨날 나가고 또 도시 그 가스비랑 뭐.
수도권 대학생들의 부담은 더 큽니다. 이 때문에 김해시는 서울에 진학하는 대학생들을 위한 공공기숙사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와 경기도 등 전국 6개 광역자치단체와 일부 기초자치단체는 이미 수도권 대학생을 위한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창원과 거창 등 일부 자치단체도 재경 기숙사 건립을 추진했지만 형평성 등 문제 때문에 아직 성사된 곳은 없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서울뿐만 아니라 경남 지역 대학생을 위한 기숙사 건립을 동시에 추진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진주나 창원이나 김해에 주요 대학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는 학생들을 위한 공공전용 기숙사가 좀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실제 경남 23개 대학교의 기숙사 수용률은 22%에 불과하고 기숙사 입사 경쟁률은 1.64대 1로 서울보다 오히려 조금 더 높습니다. KBS 뉴스 오종우입니다.
경상남도 도의회가 무상급식 논란을 두고 박종훈 도교육감을 집중 공격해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교육감에게 인면수심이란 원색적인 용어까지 사용한 도의회, 경상남도를 향한 비판과 견제는 드물었습니다. 천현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상급식을 두고 박종훈 도교육감을 향한 거친 비판이 쏟아집니다.
도지사에게 지도 감독권을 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지도 감독권의
식품이 1286인데 나머지가 그래.
이어진 또 다른 의원의 질문.
교육청에서 아니
인건비하고 운영비가
질문은 있지만 교육감은
학교 무상급식
1,100억 정도가
답할 시간을 얻지 못하고 예, 아니요 답변을 강요받습니다.
총예산 2,300원을 교육청에서 부담하고 있다 했는데 이건 뭡니까? 자체적으로 시행해 볼 의사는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지금 다 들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려야죠.
아니 잘못하는 것 때문에 잘못했다 하고 그러면 잘못이다 그러면 이제 요 묻는 말에만 답을 하십시오. 이미 된 거예요.
무상급식 예산을 호소하는 교육감을 과자를 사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에 비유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빼면 정말 그러면 이거를 또 인건비를 안 주니까 못한다 이 말이죠.
급기야 인면수심, 사람의 얼굴을 하고 짐승의 마음을 가졌다는 원색적인 말까지 등장합니다.
못한다 이 말이죠. 지사님, 교육감이 인심, 인면수심도 요 분수지. 저렇게 자기중심적으로 감사를 거부하는데.
경남의 교육공무원들은 도의회가 교육감을 죄인 다루듯이 했다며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마치 경남도청의 하수인인 것처럼 그렇게 비춰지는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용납할 수 없다.
이번 도정질문에 나선 도의원 9명 가운데 4명이 무상급식 문제로 교육감을 답변대에 세워 몰아붙였습니다. 경상남도를 견제해야 할 도의회가 도청을 대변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역구 유권자를 대변하는 도의원인지 도지사를 대변하는 도의원인지 참으로 아리송하다.
반대 일색인 도의회 분위기와는 달리 무상급식은 경남도민들 사이에 찬반 논란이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KBS 뉴스 천영수입니다.
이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를 잡는 데 핵심적인 것이 바로 DNA입니다. 지난 6월 부산에 DNA 감식센터가 생겼는데 범인들을 잡는 데 한몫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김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항운노조 헬멧 폭행 사건. 둔기에서 발견된 DNA가 용의자 것과 일치하면서 사흘 만에 범인이 잡혔습니다. 60대 여성 살해 사건도 DNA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숨진 여성의 몸에서 나온 DNA와 용의자 DNA가 동일한 것으로 확인돼 사건 발생 35시간 만에 범인이 체포됐습니다. 두 사건 모두 지난 6월 부산에 들어선 DNA 감식센터 덕을 톡톡히 봤습니다. 서울과 양산 등 다른 지역으로 감식을 보내 하루 이상 걸렸던 DNA 감식이 불과 6시간 만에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감정 결과가 빨리 나옴으로 인해서 신속하게 빠른 시간에 검거하면 도주라든지 자해라든지 그런 예방할 수 있는.
DNA 감식 결과가 신속하게 나오면 살인이나 성폭행, 마약류 사건처럼 신원을 빨리 알아내 구속영장을 신청해야 하는 사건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설립 이후 넉 달 동안의 감식 건수는 모두 136건, 살인 8건을 포함해 성폭력 감식이 35%를 차지하는 등 강력 사건의 비율이 높습니다.
감정기간이 보름에서 48시간 이내로 단축됨으로써 형사 인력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음으로 해서 사건 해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층 빨라진 DNA 감식이 강력범죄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홍희입니다.
어제와 오늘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 최고 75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비치고는 꽤 많은 양인데요. 현재는 비구름이 동쪽으로 거의 빠져나간 상태고요. 일부 지역에 산발적으로 빗방울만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침까지는 살짝 빗방울이 지나갈 수 있겠지만 오전부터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오늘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다면 바로 바람인데요. 해안 쪽을 중심으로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고 또 그 밖의 지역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창원 15도, 밀양 역시 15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오전부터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오늘 하동과 남해에서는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 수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큰 추위는 없었습니다. 금요일에 비 예보가 있겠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오전에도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다음은 경남 경제계의 다양한 소식 알아보는 경제네트워크입니다. 한국전기연구원이 국내 최초로 불규칙한 풍력발전단지 전력 생산을 통합 제어하는 운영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경남은행이 금강노인종합복지관을 찾아 각종 사기로부터 노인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 경남본부가 지역대학 졸업 예정자들이 기업 CEO를 만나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 분석 결과 지난해 경남 지역 광업산업활동이 5년 전보다 25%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해 장유에서 창원터널 방면 도로 1개 차선이 어제부터 다음 달 14일까지 통제됩니다. 통제 시간은 밤 10시부터 새벽 5시까지이며 도로 통제는 부산신항과 남해고속도로 진리 IC를 잇는 부산신항 제2배후도로 공사에 따른 것으로 교량의 방호벽 설치 작업이 진행됩니다. 조선업 침체가 지속되면서 금융감독원이 조선업체의 대출이 많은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에 대한 자산 건전성을 집중 감사합니다. 금감원은 지난 5년 동안 연평균 대출 증가율이 산업은행은 17.2%, 수출입은행은 22.1%로 시중은행 평균 3.2%를 훨씬 웃돌아 관리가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산업은행은 STX 조선해양, 수출입은행은 성동조선해양의 주채권은행으로 조선업종에 30조 원 이상을 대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상남도가 대형 공사장 안전관리 실태를 표본 조사한 결과 조사 대상 159곳 가운데 19%인 31곳에서 위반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주요 위반 사항으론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콘크리트 다짐 불량으로 건물 내구성이 저하되고 철근 두께가 부족한 현장 등 6곳이 적발됐습니다. 이들 아파트 가운데는 레미콘 품질이 규격에 미달해 폐기 처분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경남 지역에서 연봉이 1억 원이 넘는 직장인이 15,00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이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황주홍 의원에게 낸 자료를 보면 지난해 연말정산을 신청한 경남 지역 직장인 가운데 총 급여가 1억 원이 넘는 사람은 15,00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두산중공업이 현장 기술직의 체계적 육성을 위해 기술직 최고 영예인 마이스터로 올해 처음 6명을 선정했습니다. 용접 분야 이흥재 씨와 기계조립 분야 이광우 씨 등 이번에 마이스터로 선발된 6명은 해당 분야에서 30년가량의 경험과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현장 기술직들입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는 하동군 금성면 가덕리의 중생대 백악기 지층에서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가진 수각류 공룡 화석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는 지금까지 이빨이나 다리뼈 등 수각류 공룡의 부분 화석이 발견된 적은 있지만 두개골과 아래턱까지 온전한 골격으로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생존 당시 전체 몸 길이가 50cm도 안 되는 초소형 공룡이어서 희귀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2015학년도 경남 지역 약학대학의 경쟁률이 소폭 하락했습니다. 경상대는 7.12대 1로 지난해 7.35대 1보다 낮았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